나 17살임. 다이어트 미친듯이 해서 인생 첫 썸남이 생김. 썸남이랑 내기해서 이겨가지고 빕스 얻어먹게 됨. 근데 썸남이
난 잘 먹는 여자가 좋더라.
그 기대에 부응하려고 내가 5일 묵은 변비인 것도 잊고 10접시를 미친듯이 먹었음. 빕스에서 나오는데 배가 야시꾸리하게 아려오기 시작함. 이건 급류의 삘이었음. 영화 보러 가자는 썸남한테.
미안, 나 몸이 안 좋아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.
근데 갑자기 배가 씻은 듯이 괜찮아지는 거임. 그래서
아니야, 영화 보러 가도 될 것 같아.
난 이 말을 이렇게 후회하게 될 줄 몰랐음. 한 발짝 내딛는 그 순간 모든 것을 포용하는 듯한 똥방구가 나옴. 썸남 인상이 팍 찡그려짐.
미안, 나 가야 돼.
그 말만 하고 똥꼬에 힘 빡 주고 엉거주춤 걸어감. 썸남은 이미 머릿속에 없었음.
제발 집까지만. 길에서 똥을 쌀 순 없어.
너무 힘줘서 엉덩이가 아파가지고 살짝 힘을 풀었음. 소리 없는 방구였는데 약간의 설사가 같이 나옴. 진짜 어이가 없어서 픽 웃음이 났음. 결국 사람이 없는 골목으로 들어간 그 순간 땜이 터짐. 5일 묵은 똥이 폭포처럼 쏟아짐. 그게 반바지 사이로 줄줄 떨어지는 게 느껴짐. 시원하기도 하고 어이없기도 해서 웃는데 눈물이 났음. 엄마가 챙겨준 손수건으로 다리랑 신발에 묻은 똥파편 닦고 뒤를 돌아봤는데 썸남이 거기 있었음. 나랑 눈 마주치자마자 숨었음. 그날 밤 진짜 죽고 싶은 심정으로 문자 보냈음.
제발 비밀로 해줘.
지금 3일째인데 답이 없음. 나 그냥 자퇴할까?